게으름에 익숙해지면 자유보다 노예스러운 상황을 좋아하게 됩니다. 주어진 대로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내 선택이 들어가지 않으면 책임질 사람은 따로 있으니 속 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노예스러움에 길들여지면 습관적으로 살게 되면 고르지 않고 책임지지 않는데 익숙해집니다. 자유에서 오는 선택의 기쁨을 알기 어렵습니다. 선택의 기쁨을 모른다면 진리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자유의 행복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어의 상황은 두 개 중에 한 개를 고르는 것, B의 상황은 10개 중에 한 개를 고르는 것, 어와 B 중에 B의 자유가 더 많습니다. 예를 들어 기분 상하면 무조건 화를 내던 한 사람이 어느 날부터 주변을 이해도 하고 때론 참기도 하고 용서도 할 수 있게 되는 경우입니다. 과거에 한 가지만 생각하고 그것만 전부라 여기는 상황이었는데 같은 상황이 왔을 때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고를 수 있는 경우가 된다면 그 사람은 자유가 그만큼 많아진 것입니다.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고를 수 있는 자유가 있는데 내 선택이 들어가면 책임질 일이 생길까봐 두려움으로 자유행사를 외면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의 선택에 묻어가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인간은 삶에서 자기 의식이 깨어있지 않으면 어떤 선택을 하는지 모르고 그냥 살 수도 있습니다. 습관적인 시간을 보내고 나서 그때 내가 왜 그랬지? 이런 후회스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자유로운 선택을 주제로 고민할 때 오히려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 있다는 예외를 찾아서 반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인간이 위대한 것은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는 상황처럼 보이는 경우에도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. 보이는 눈앞에서 고를 수 있는 선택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이 없음에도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선택이 있습니다. 스승 예수께서는 십자가 처형의 마지막 순간 당신 자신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 순간 이 선택을 사용하시고 자유를 행사하셨습니다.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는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. 그리고 숨을 거두셨습니다. 바로 그 순간부터 하느님의 전능하신 힘이 작동하기 시작하였고 그것이 부활 사건입니다. 십자가에서 벌어진 이러한 이치를 성찰하면 고통이 다가와도 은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흐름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. 생명의 탄생이나 죽음, 태어난 장소, 혈육. 이런 경우는 인간의 의지나 선택과 상관없이 주어진 것입니다.
그런데 사실 그 안에도 선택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숨어 있던 것입니다. 인간의 성별, 외모, 능력, 고향, 선천이나 후천적 장애가 있어도 그냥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조건으로 지낸다고 여길 수 있지만 그 조건을 자신이 받아들이고 살 것인지 부정하고 저항하면서 지낼 것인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인간은 죽는 순간에 선택의 자유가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도 그 상황을 내 존재 안에 받아들이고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길 것인지 끝까지 거부하고 저항하려 할 것인지 혹은 절망하고 두려워하며 고통으로 들어갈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